기장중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학비 선생님 채민입니다. 자, 오늘은 복사평형을 이루는 지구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복사평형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온실 효과를 지구 복사평형의 관점으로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제 다음 영상을 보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죠? 여러분들이 지금 본 영상은 니켈이라는 금속구를 가열시키고 난 후에 그 열을 이용하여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이미 알겠지만 가열을 하면 그 물체는 뜨거워집니다. 여기 금속구가 있는데 이 금속구에 열을 가하게 되면 매우 높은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이 높은 온도를 이용해서 다른 물체에게 열을 전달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본 겁니다. 그렇다면 지구도 뜨거워질 수 있을까요? 자, 지구를 가열시키는 가장 주요된 물질이 무엇입니까? 그렇죠. 바로 태양입니다. 지구에겐 태양이 있죠. 그래서 태양이 어마무시한 열 에너지를 지구에게 항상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는 과연 어디까지 따뜻해질 수 있을까요? 니켈구 같은 경우에는 열을 가해주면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본 것처럼 한 1000도 이상 되는 온도를 가지고 다른 물체에게 접근을 해요. 자, 그렇다면 지구는 이 태양 에너지를 엄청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 과연 니켈구처럼 계속해서 뜨거워질 수 있을까요? 어디까지 온도가 올라갈까요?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험을 통해 이 결과를 알아보려 합니다. 지구가 태양의 열에너지를 받아서 온도가 계속해서 올라갈지 아니면 오히려 내려갈지 온도가 유지될지를 확인하기 위해 비슷한 상황을 상정하고 실험을 하겠습니다. 지구 역할을 할 물체는 알루미늄 컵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사진에 보고 있는 이게 알루미늄으로 된 컵이고 안은 비어 있습니다. 여기에 온도계를 꽂아서 알루미늄 컵 안의 공기 온도를 측정할 겁니다. 태양의 역할을 할 물체는 바로 적외선 등입니다. 이 등이 알루미늄 컵에 열을 전달해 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걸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측정해내겠죠. 자, 지금 이 화면은 여러분들 교과서에 설명되어 있는 이 실험의 설명 및 과정 그리고 결과 처리 과정입니다. 자, 실험 구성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실험 결과는 온도를 어떻게 변할지 먼저 예상해 보고 적외선 등을 켜고 2분 간격으로 온도를 측정하여 표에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록한 결과를 토대로 그래프를 그리고 온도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결론을 내는 거죠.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토대로 저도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수치들입니다. 이걸 가지고 그래프에 점을 찍어보면 다음과 같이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점들을 이어서 선을 그어보면 초반에는 온도가 점점 증가하다가 나중에는 온도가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결과를 토대로 상황을 분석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처음은 흡수 에너지가 방출 에너지보다 많기 때문에 그 에너지로 물체의 온도가 증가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돼서는 흡수 에너지와 방출 에너지의 양이 거의 비슷해지기 때문에 물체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앞에서 봤던 현상을 지금부터 복사평형이란 언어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복사가 뭐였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복사는 물체의 에너지 전달 방식 중에 하나로서 매질의 도움 없이 에너지가 전달되는 과정을 의미했죠. 그래서 복사평형이란 어떤 물체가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양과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양이 같은 상태를 복사평형이라 이야기하고, 이 복사평형이 일어날 때는 아까 여러분들이 실험에서 봤다시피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물질, 거의 대부분의 물질은 항상 복사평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열 에너지가 유입되거나 또는 나가지 않는 한은요. 그런데 복사평형이라고 해서 모든 물체가 동일한 온도에서 복사평형을 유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지구를 한번 볼까요? 지구에서의 가장 척박한 땅이라 할 수 있는 사막에서도 낮은 40도에서 50도, 밤은 10도에서 20도 사이를 여름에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달은 낮에는 123도, 밤에는 영하 233도로 아주 심한 일교 차이를 가지고 있죠. 자, 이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여러분? 달보다 지구가 훨씬 따뜻하다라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이상하죠? 지구와 달이 태양까지의 거리는 거의 비슷한데 왜 이렇게 온도 차이가 심하게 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구와 달이 차이점이 하나밖에 없죠. 그렇죠. 대기. 이 대기가 우리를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상세하게 들어가 볼게요. 자, 달 같은 경우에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달로 유입이 돼서 달 복사 에너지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이 양이 똑같은 상태가 유지가 되겠죠. 하지만 지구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있기 때문에 한 가지 과정이 더 추가됩니다. 태양 복사 에너지가 지구로 들어와서 다시 지구에서 이 에너지를 방출할 때 대기가 한 번 지구에서 나오는 복사 에너지를 흡수해서 다시 지구로 방출을 합니다. 이 방출을 하는 양 때문에 지구가 따뜻하게 될 수 있고, 이 따뜻하게 되는 효과를 온실 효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온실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온실도 바깥에 있는 이 유리가 안에서 나오는 열을 다시 한번 흡수해서 방출하기 때문에 따뜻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유리 역할을 누가 한다? 우리 대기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기가 지표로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때문에 평균 기온이 높게 나타나게 되는데 이걸 온실 효과라고 한다는 거죠. 이 온실 효과 때문에 우리는 지구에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온실 효과를 내는 기체들을 온실 기체라 그러고요. 이 온실 기체로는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이 존재합니다. 네, 이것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자, 오늘 수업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복사평형. 어떤 물체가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양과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양이 같은 상태. 태양 복사 에너지, 태양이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지구 복사 에너지, 지구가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온실 효과, 대기가 지표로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때문에 평균 기온이 높게 나타나는 효과. 온실기체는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기체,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등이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수업하시느라 수고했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에서 나머지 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장중학교 화이팅!